오늘의 뉴스 요약. 국제 소식. 미국 대선 후보 TV 토론이 현지 시간으로 어젯밤 열렸습니다. 주요 이슈로 경제정책, 이민 문제, 그리고 기후변화 대응 방안이 논의되었으며 후보 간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유럽연합 선은 러시아와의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새로운 재생에너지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태양광과 풍력 에너지 확대를 목표로 하는 2030년까지 68% 이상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조국 내 소식. 정부는 2025년까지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주택 구입자에 대한 대출 조건을 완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전국 교사 집회가 오늘 오전 1시부터 서울 광화문에서 열립니다. 교사들은 교육 환경 개선과 교권 보호를 요구하며 이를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회 독감 확산이 전국적으로 증가하면서 보건당국이 예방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년층을 중심으로 발병률이 높아 방역수칙 준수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 국내 개봉 5일 만에 관객 9만 명을 돌파하며 흥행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평단과 대중의 호평을 받은 이 작품은 한국 영화 산업의 새로운 성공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포츠 소식. 한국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이 어제 개막하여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첫 경기는 서울 구장에서 열렸으며 팽팽한 경기 끝에 홈팀이 4로 승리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어젯밤 열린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날씨 소식. 오늘은 전국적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으나 일부 지역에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2도 이상으로 나타날 전망입니다. 감기 예방을 위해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가 서민과 청년층 주택 마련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유사 집회와 같은 대규모 집회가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손흥민과 같은 스포츠 스타의 활약이 한국 스포츠의 세계적 위상에 어떤 기여를 하고 있나요?